어, 오늘은 저, 그 제가 생일이고요. 에, 생일날 마침 그, 저 또, 저, 시골 장이 들어서서 오늘 요 생일상 차리로 한번 그, 건하게 한번 그, 저, 생일상 한번 먹어보려고 시장 보러 나왔습니다. 제가 그 오십팔 년 개띠잖아요. 개띠인데 장에 나오니까, 아이고, 오십팔 년 개띠가 또 개를 이렇게 보니까, 아, 뭐 팔자 났는데 막 좀 학대를 좀 하네요. 아이, 볼게 좀 마음이 좀 아픕니다. 아이고, 마음 같으면은 제가 이걸 다 이렇게 먹고 사서 다 풀어줬으면 좋겠구만. 참, 아이고, 안에서 그 게장 안에서 발발발발 떨고 있는데 불쌍해 죽겠습니다. 개를 저 막 집게로 어 찍어내더라고. 아이고, 가슴이 좀 아픕니다. 그냥 보고 가자니 가슴이 아픕니다. 오늘 또 생일인데 또, 아이고, 개를 왜 또 해필 봐서. 오늘 요 뭐 돼지머리 이걸 한 개 사가지고 가가지고 생일 파티를 한번 내볼까. 아이고, 저거 한 개 다, 아이고, 안 되겠다. 저거는. 예, 저거는 도저히 못 사겠다. 케이크는 한 개 사갖고 들어가든가 안 되겠다. 닭을 한 마리 사가지고 갈까. 오늘 요거 뭐 생일인데 요거 몸보신하고 요거 한 마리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아이고, 안 돼. 요것도 생닭을 사가지고 가면은 제가 또 오늘 생일날 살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패스해야 되겠습니다. 패스 하고 다른 데로 가볼게요. 아이, 뭐 장보러 나왔는데 뭘 사야 되지? 큰일 났네. 뭐 살 게 있는가? 이리 한 따로 내려가 봐야 되겠다. 뭐를 살 건가? 한번 따로 내려가 봐야 되겠다. 아이고, 인산인해다. 뚫고 나가도 못하겠다. 뭐 약초를, 여기는 뭐 몽족이지 싶은데 약초를 팔러 나온 상 싶은데 이게 무슨 약초인가 모르겠네. 처음 보는 약초인데. 아, 몽족분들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장보러 여기 시장에 나오셨네.
에, 우리 그 저 클 때 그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뭐 에, 어릴 때 이래 시장이 활성화가 됐었잖아요. 아, 여오니까 아, 너무 좋네요. 또 옛날로 자꾸 돌아가는 것 같고, 그래도 우리도 뭐 오일장이 한국에서도 쓰지만은 여기 오니까 또, 어, 새로운 것들이 많고 이러니까 볼거리도 많고, 아, 참 좋습니다. 베트남이 참 이렇게 뭐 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몸보신. 이야, 고기도 이게 양식인가 뭐 자연산인가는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크네. 이것도 한 마리 사가지고 가지고 또 뭐 이거 팍 까갖고 먹으면 보, 보약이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마리 먹으면 일 년은 잘 버틸 것 같은데, 아, 오늘은 제가 살생하기 싫습니다. 여기는 한국 저 동대문 시장처럼 막 골라 잡아 가지고 뭐 그냥 막, 아, 참
Gian hàng quần áo Cường Yến xin hân hoan kính chào toàn thể bà con cô bác anh chị cho bà con cô bác anh chị em với rất nhiều rất nhiều các loại mặt hàng quần áo.
반동 사지고 뭐 농농 사실 때 한 개 입어볼까? 아니, 오늘 생일날 왜 이 시장에 나오니까, 아이, 내 눈에는 개밖에 안 보이지. 아이고, 오늘 뭐 개띠 요 장에 장 보러 왔다고 다 마중을 나왔는가. 이야, 참 희한한 일이네. 응? 한국 나가기 전에 요거 병아리 몇 마리 사다 그 여친 집에 사주고 갈까? 아, 요거는, 아, 요거는 병아리가 아니고 오리네. 아, 저, 그 입복개 오리고, 아, 다 오리구나. 아, 저거는, 이거는 또 닭이네. 그건 닭이고, 요거 몇 마리 사다 주고, 어, 잘 키워놓으면 내가 다음에 와서 내가 요거 잡아 먹어야 되겠다. 요, 저, 몽족분한테 한번 물어봤더니, 이거는 그 약초랍니다. 약초. 산에서 뭐 캔 약초랍니다. 약초인데 제가 뭐 베트남 글씨를 모르니까 그렇고, 저거는 뭐 피부병에 먹는, 아, 피부병에 바르는 뭐 그 몸에 바르는 뭐 그러는데 저 뭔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번도 뭐, 어, 검증이 안 된 거를 살 수도 없고 이래서 패스할게요. 예. 아이고, 오늘 장 보러 오셔가지고, 아이고, 돌아다니니까 뭐 목도 마르고 이거 한 잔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거 사탕수수. 예. 이거 한 잔 먹고 또 살살 한번 다녀볼게요, 장 보러. 아, 이거 한 잔 주세요.
요거,
Đợi em một tí, đợi em một tí.
요 한 잔에, 어, 오천 뭐, 이건 오천 동, 오천 동인가?
Bạn có đào à?
예, 요거, 예, 요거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예.
Đợi em.
돼지갈비 이거, 요거 오늘 사가지고 가가지고 제가 그 갈비찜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오늘 뭐, 베트남에 와서 사실은 뭐, 아, 먹는 것도 조금 부실했고 이랬는데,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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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요거, 요거, 자, 요거, 둘, 네 개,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요거, 요거, 오케이.
Trung Quốc
Cân à?
cho vào đây cân.
어, 그 말은 못하니까 뭐, 어, 오케이.
Cân tất à?
어, 어, <clears throat>
Có cân tất, cân tất.
Đây là ông không phải ông mua hay là ông cân để ông quay?
아, 저거 사가지고 와서 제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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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ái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này.
No, no. Đây à?
어, 그거 샀더니 또 이거 다, 다리도 사라 그럽니다.
Cân tám, cân chín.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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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저거 사가지고 가가지고, 어.
Cho túi không? Hay là ông quay thôi. <laughs>
아, 이거, 이거 말이 안 되니까 사람 죽겠습니다. 이거, 어, 집에 가서 제가 이거 뭐, 어, 버리니까 안 되니까 다 잘라주라 그랬습니다.
Thế này có tiền Việt trả, có tiền Việt trả Việt Nam.
Này.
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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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Cho vào đây nhá. Bác lấy hết phải không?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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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담, 어, 담아줘, 어, 담아줘, 이거 담아줘. 아, 이게 다, 잘, 다 잘라줘. 어. 다 잘라주라 그랬습니다. 예. 갈비인가 등뼈, 갈비인가 등뼈인가 모르겠습니다. 저, 아, 등뼈 같은데. 갈비가 아니고 등뼈 같은데. 아이고, 요거 오늘 가져가서 맛있게 요리해가지고, 아이, no, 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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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no no.
How much? 아, 따라야 된답니다. 아, 무조건 놓고 따라야 된답니다. 일 킬로그램 오백, 아, 일 킬로그램 오백인데.
Một trăm. Một trăm không ơi.
요거, 요거.
Đấy, cứ bảo không có tiền Việt á.
아, 이거 사서 오늘 생일날,
Tiền Việt
Một trăm, một trăm đồng xanh này được rồi.
생일, 생일날, 아, 십만 동, 아, 아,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십만 동 주랍니다. 그러면 십만 동인데, 십만 동이면은 오천 원.
Được, nó mỗi câu ok với thank you.
오천 원인데, 딴 나눠, 나눠, 안 주는가? 오천 원, 야, 이거 오천 원이랍니다, 이거. 예. 오천 원 내가 샀습니다. 아, 바이바이.
Bye bye.
바이바이. 그래, 진짜 백이 수박이 여기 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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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요거 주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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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요거.
Cái quả này à?
야.
아, 이거 또 단다, 달아.
Hai ba nghìn ạ.
아, 아, 오케이.
Gần ba cân.
아, 아이고, 오늘 내가 여기 시장에서 몇 번 나왔는데 싱싱한 수박은 오늘 요 처음이네. 야, 요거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그 요거 제가 요거 줬는데 요거 그 뭐고 일십, 백, 오만 동 줬는데 보자, 얼마나 가주네.
Hai ba nghìn. Bù lại hai bảy nghìn.
이만 동하고 아, 한, 아, 천오백 원. 야, 천오백 원 하네. 예. 요거 맛있게 먹어볼게요. 예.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하. 하하, 귀엽다. 지금 저 혼자 장보라고 이거 떨자 놓고 갔는데 한 시간째인데 지금 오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큰일 났다. 나 어떻게 집에 가지? 장은 한 보따리 사놨는데 장은 한 보따리 박아놔놓고 지금 무거워서 가져가도 못 하는데 큰일 났네. 오도 안 하네. 야, 그래. 이것 좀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이거 맛있는데. 아, 이거 전에 누가 한 개 주는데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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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주세요. 예. 좀, 어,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거. 어, 이거 담아줘, 담아줘. 자, 이거 사가지고 가가지고 오늘 먹어볼게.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아, 몇 킬로? 아, 이 킬로 오백.
Hai cân rưỡi, hai cân rưỡi.
이 킬로 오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땡.
Một trăm hai mươi lăm nghìn.
어. How much, how much?
Chỗ này một trăm hai mươi lăm nghìn, hai cân rưỡi cái này.
어. 자, 아, 여자친구 왔다, 이제. 아이고, 씨.
Không, cháu
아이고, 찾아왔네. 그래도 이거 뭐, 이거 돈을 왜 줘야 될랑가 몰라가지고 있는데, 마침 왔다. 아, 지금까지 장본가 다 바가지 쓴 것 같은데.
một trăm bao nhiêu cô?
아이고, 구세주가 나타났네. 아멘, 할렐루야. 아이고.
Tự dưng đang mua dứa lại nhìn thấy.
어, 어. 오늘 바가지 안 쓰고, 아, 안 그러면 바가지 탁 써버렸다. Thank you.
Về đây.
아, 여, 그래. 여, 여, 여. 채용 그 엄마 장, 여, 어제 그 뭐고 채소 이거. 아, 이거 팔러 나왔네. 아하. 하하. 요, 요, 요. 이거, 이거, 이거 다 팔아주고 가야 되겠다. 자, 이거 다 팔아주고 가야 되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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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money, money. 예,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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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오늘요. 예, 지금까지 이거, 예, 태용 엄마 못 팔고 있는데, 이거 제가 오늘 다 팔아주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야, 야, 이거 다 주세요. 이거 다 주세요. 자, 이거 다 주세요. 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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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오늘 제가요, 이 팔지도 안 하고, 제가 이거 다 사가지고 갈게요. 아, 참네. 자, 이거 다 사가지고 갈게요. 자, how much? How much? How much? 야, 이거, 이거 뭐, 이 큰일 났다, 이거 뭐. 예, 이거 장래, 이 장모들 사람 거, 이거 장사를 못 해가지고 지금 내가 오늘요, 내가 다 못 팔아줘가지고, 도와준다 그랬는데 못 팔아줘가지고, 내가 오늘요, 다 팔아줬습니다, 예. 아, 참네. 세상에 살다 보니까 또 이런 일도 있네. 아헤. 아이고, 마마, 바이바이. 예. 아이고, 한 시간째 요, 나타나지도 않아도 이제 나타나갖고, 오늘 그 뭐고 그 생일 파티 해준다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오늘 그래도 바가지는 한 절반 정도 쓴 것 같고, 예, 여자친구 오는 바람에, 예, 돈이 조금 남았습니다. 그래도 오십만 동 이만 오천 원 가져와가지고 좀 남았습니다. 아이고, 이제 집을, 집을, 집으로 가볼게요. 아, 오이, 오케이.
Quên quên lấy dưa chuột về để làm ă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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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ấy, ăn phở, ăn phở cuốn.
아, 오이 좀, 오이 좀 사가지고 가자합니다. 안 그래도 오이가 좀 사고 싶었는데 무거워서 못 샀는데. 아, 어, 아, 큰 거는 맛이 없는데. 아, 오이값은 지가 주네.
Mua về đắp mặt.
자, 각자 돈을 분리해가지고 샀습니다. 요거는 망고하고 수박하고 고구마하고 고기하고는 내가 샀고, 저쪽에 거는 뭘 샀는가 모르겠습니다.
Nhiều thịt á, chả lấy đâu chị ơi, bác về chả biết nấu.
일단은 제가 돈을 조금 아꼈습니다. 어, 각자 돈을 계산했습니다. 아, 난 또 뭐를 거슬렀길래 또 개고기인가 싶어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물어보니까 개고기 아니랍니다. 아, 참네. 아, 개고기 같으면, 아이고, 오늘 내가 개띠가 뭐 생일 파티하면서 개고기 먹어야 되겠어요?
Vừa rồi em mua
깜짝 놀랐네. 아이고, 참말로.
mua gần hai cân thịt chó về chỉ quay thôi, xong rồi nấu lên chỉ.